부터.
네, 모르겠다.
아, 나 오늘 야타 최악인데.
파이팅.
어? 오, 이렇게 좋냐 이거?
이거 잘한데?
어, 그러면, 그럼 바꿀 거예요.
아, 나 야타 개 최악이야. 이거 못 잡아 아무것도.
하나, 두 명.
야, 라인 던졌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 자리야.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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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자리야 보세요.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필,
살아가나 살아가나.
우리 화물 왜 안 밀지?
자리야필. 다필, 다필. 아나도 필, 아나도 필.
나도 좀, 나도, 나도 좀 때리.
디바도 필, 디바도 필. 아, 루시우 뭐해, 저기서.
이거 새끼야.
나이스. 푸시해, 푸시해, 죽여버려. 야타필, 야타필.
아, 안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 굳이 돈 들어가도 되겠는데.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아, 못 참아.
오케이, 오케이, 못 참아, 못 참아.
야, 짬보리 구보전이야, 짬보리 구보전이야 이거?
라인필, 라인필. 못 참지, 이거 못 참지.
야, 짬보리. 야, 짬보리 두, 두 개 맞았어.
마이크, 어?
어.
어, 앞에 비극인데?
어, 아, 얘.
어, 미안.
어, 얘가 더 빠르지?
때문에 좋.
야, 좆됐어, 좆됐어. 나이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밀어, 밀어, 빨리, 빨리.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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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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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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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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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찬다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야, 야, 라인 등장. 푸시해, 푸시해. 우리
아,
푸시, 푸시.
불이.
우리 하나. 아, 불이구나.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컷.
저거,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어, 넣었다. 자라 필, 자라 필, 자라 필.
나이스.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까지. 아나 있길래, 아나 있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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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길래.
야, 공, 야,
아,
어.
죽여버려, 그냥. 아, 나 죽여버려.
제발 진정해.
나 이 층
디바가 화물 밀어. 디바가 화물 밀어. 이거 우리 디바가 화물 밀어 제발. 이거 아나가 아니라서 디바가 화물 밀어야 돼. 디바가 화물 안 밀면 변수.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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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왔어, 왔어. 나 선초월.
어.
주방 나한테 옴.
초월 써가지고 그냥 안 해도 되는데.
나 떨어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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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떨어졌어요.
아이고.
주방 나, 주방 나, 주방 나.
아, 우리 라인, 어, 나이스. 아, 저 라인 뭐야. 어, 좋댄.
어, 핵폭탄을 데려왔는데?
어?
어? 심상치 않아?
누가 터지냐?
노린 거다. 노린 거다. 노린 거예요.
아.
오케이, 전진, 전진, 루시우, 전진.
아, 자, 자리야님. 자리야님, 혹시 마이크 입에서 조금만 떼줄 수 있어요?
<laughs> 별, 별, 별.
자리 아니야?
아, 아, 나 지금 귀가 너무 아파. <laughs> 일식에.
뭐 우리 우리 자리가 그런 게요?
어, 나 화물 살짝, 화물 살짝 밀고
자리 마이크 너무.
왜, 왜 안 바뀌지?
왔어.
어, 우리가 우리가 우리 우리가 그런 거 아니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니야, 브리는 목소리 작아.
와서 와서.
방벽 금감.
어,
자리야 부좋아. 라인 부좋아.
계속 살짝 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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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짬뽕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살짝 줘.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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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자리야, 자리야, 던졌다, 자리야, 던졌다, 자리야, 필.
어, 왜 나야 하필 또.
야, 나이스. 이거 뭐야.
하나, 하나.
어, 어, 어.
야, 우리, 라- 야, 상- 거점에 라인?
나이스.
오, 단단한데.
야, 구역 시체, 구역 시체 있다. <laughs>
너 야타 없으면 딜 안 나옴. 야타 없으면 딜 안 나옴.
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브리.
나이스. 딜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서운하게.
빼자 빼자 빼자. 안 빼면 던짐 안 빼면 던짐.
아나부터 아나필.
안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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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필.
나 조화 한 번만 달게. 제발.
자리야, 반피 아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님.
이거 다 같이 화면 밀어. 다 같이 화면 밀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마이크 조금만 더 떼줄 수 있어요?
다 같이 화면 밀어. 다 같이 화면.
아, 싫어, 싫어. 더 이상 양보 못해.
아, 아, 귀 존나 아파.
더 이상 그냥 못해.
<laughs> 아, 귀 존나 아파.
힐 먹었어요?
어, 어, 장뽕아.
어, 오,
어,
나 이제 겨우 다 밀고 딜 넣으려 그랬는데 죽으면 어떡하냐.
이거 심상치 않아? 도망쳐야지.
싹 빼, 싹 빼.
아.
야, 이속만 틀어.
아니, 한번 이게 포킬이 안 들어와, 한번.
아, 도망쳐, 도망쳐.
모아쓰기 받은 것 같아.
그렇구나.
문다, 문다, 문다. 아, 먹혔어. <laughs> 넌 대놓고.
괜찮아. 침착해, 제발. 망치 캔슬.
와, 나이스. 망, 망치 뺐다.
수면도 뺐고. 주장, 주자방 다 뺐어, 이거. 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봐봐.
어, 나이스.
자리야 지하 갔어. 자리야
내, 내가 봐야 돼?
뒤에 뭐 있어요?
컷, 라자 컷, 라자 컷. 아, 내가 갔어. 디바.
루시오 루시오 안 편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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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파랗게, 알아서
아씨, 제발.
나타보는.
상대, 상대 자리에 나갔다. 지, 좀 제, 저번에도 한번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 차단해놓자.
기억, 기억 안 나나?
갱하재. <laughs>
<laughs> 진짜, 지효 좀 짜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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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인데. <laughs>
말도 안 된다.
밀리긴 해. 어, 그건 맞아.
어차피 끝났어.
디바 디바 디 디 디 디 디 디 디 디바 디바.
아, 왜 안 맞냐? 아. 아, 제발. 아, 나 딜 넣은 게 없는데 벌써 끝나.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십육 킬 일 데스.
야, 이제, 이제 수비니까, 수비니까 많이 넣어라, 이제. 나이스.
아.
이럴 땐 호두까기지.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오늘 날씨 되게 좋지.
갑자기?
오늘 날씨, 오늘 날씨 되게 좋았는데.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이거 브리기트 하면 우리가 유지력은 좋아. 근데 순간 포킬은 더 안 좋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것 때문에 계속 죽, 그것 때문에 계속 죽는 거야.
막 엄청 오케이?
모아 쓰기 때문에 계속 죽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화물은 디바가 봐줘야 돼.
알아, 알아, 알아.
우리 야타 없으면 딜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디바 봐줄게.
이 루젠 부일 때는 안 할 때는 야타가 화물
알,
왜 이렇게 속삭여요?
알아, 알아.
아, 내가 오케이.
없어. 졸려서.
우리, 우리 삼성 원투데이 하는 사람 아니야.
그, 그거 같아. 아, 삼 년째야.
왜 발로, 왜 발로 타냐, 왜 발로 타냐.
빨로 차,
서클.
사커.
차, 사커.
오, 오, 루시오 간지난다, 이거.
어, 늙었다, 저거.
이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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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늙었다, 저거. 저거.
야, 너 내려가라.
왜, 왜 내려감?
루시우님, 낙사, 낙사하실 거예요?
낙사요, 학가요, 막가요.
아니, 할 거면 앞에서 해줄게.
주방 드릴, 주방 드릴게요, 주방 드릴게요.
앞에서 한번 해볼, 앞에서 한번 해볼게, 이거.
어, 기딸, 기딸.
아, 우리 이 층에 다 같이 숨어있다 뛰어내려볼까?
참 나쁘지 않아.
지금도 지금 일로 오세요.
이 층 오케이.
에이.
아니다, 하지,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뭐지? 왜 십전선이 안 생겨?
물론 내 방벽 보임?
거기서,
뭐야? 왜 안 생기지?
물론 내 방벽 뛰어나왔음?
에? 아, 아니 아니. 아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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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튀어나왔어 튀어나왔어. 졸라 튀어나왔어.
그 씨발.
망치까지 튀어나왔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laughs>
망치 망치까지 튀어나왔어.
실패다. 지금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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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번에 방벽이 존나 그냥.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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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지금 싹 가능, 지금 싹 가능.
아까는? 아, 너무 찔끔, 너, 너무 여기, 여기만, 너무 여기만 보이는데?
어, 싹 가능, 싹 가능.
끝에만 보인다.
<laughs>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러고 여기서 이러고 보고 이러고 보고 있자 여기서.
<laughs> 개답답하다.
어, 씨발, 나 배 타고 있는데?
어? 야, 킴코리.
어.
뭐, 목소리 왜 그래?
나 내가 제가 여기서
<laughs>
아, 아, 나 졸려워서.
봐줄까요? 우리 우리 어쩔게요?
어, 김,
빨리 와.
야,
그거 뭐야?
어, 갈게.
김보리, 빨리 와.
어, 루시우, 루시우 뭐 할
우리.
너 늦게까지
거래?
아, 소리 너무 커, 제발.
한, 아,
늦게까지 할 거냐고?
어, 얼마나 줄여야 돼?
뭐, 김구리 들어오면 한번, 한번 생각해보고.
아이, 아나 힐 밴만 안 맞으면 아나 힐 밴만 안 맞으면 돼.
일단 기다려. 나 일단 한 판, 이런 게임 시작했거든.
아나야.
지금 지금
어?
좋겠다.
야, 도망쳐, 루시우. 주방 줬어요, 루시우님.
주방 없대 우리.
에, 고마워.
상대 수면 빠졌고.
주방 자방도 빠졌어.
맞아.
나 힐 밴 풀어줄게.
라인 뭔데? 라인 봐봐.
라인 방 안에.
라인 필인데?
라인 필, 라인 필.
왜 안 맞지 대체? 대체?
나이스, 주방 있어요?
루시오 뇌절이긴 해.
자리야.
몇 시야?
라인 필, 나이스. 푸시, 푸시. 자리야 필. 야타 필.
야, 안아주자, 안아주자.
더 이상 죽이지 않겠어. 파츠 나오면 안 되거든.
루시우 반피.
시시야, 짬뽕 차단했니?
왜? 나?
어, <laughs>
나이스.
차단했어? 아닌데?
짬뽕이 한마디도 안 들리지?
어?
살렸어, 살렸어.
그냥 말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딱 집중하고.
뒤에 디바 있어요.
나이스.
저 물려요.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어?
살려줘, 살려줘.
아.
살려줘. 살려줘.
아, 우리 루시오. 아.
어쩔 수 없,
아, 나 마이크 꺼져 있었다.
망자문 할까요?
어쩔 수 없었어.
저게, 저게 안 죽는다고.
아, 미안, 미안. 나 마이크 꺼져 있었다, 씨. 미안하오.
힐 밴 빠짐.
루시 없다.
내가 마이크 끈 거 알려줄게.
루시 없다.
망자문 하시 망자문 하시.
어, 그래가 내가 마이크 아, 한데.
주방 있어? 나이스.
아, 야, 살려. 아,
루시오. 루시오 잡어.
필.
우리 이제,
바비?
이제 우리 궁 없어요.
나 루시오 봐 루시오 봐.
나도.
야, 나도.
우리 루시오 낙사 당한 거 다 봤다.
진짜 창피하다.
자탄 있나 혹시? 상대?
너무해.
루시우 보여주나?
아, 아나 필. 아, 씨.
와우.
아니요.
망치 조심.
우와, 씨, 뭐야. 뭔 일이야. 망치 와요. 라인, 라인 부좋아.
어이구. 다리 앞에.
필인데, 아, 씨, 왜 안 죽는 거야?
아유, 아까워.
아, 제발, 제발, 나도.
도망쳐야지.
광열아, 제발, 나도.
어, 미안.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루시우, 넌 주방 줄 수 있어.
아, 씨씨 살리다 광일이 원 플러스 원으로 가겠는데?
나도. 야, 보여주나? 루시우 보여주나?
안 보여, 못 보여줘.
숨겨, 숨겨.
어, 뭐, 누구 자는데?
응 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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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라인님 박아야 돼. 라인님 박아줘. 비벼줘.
나 못해, 나 못해.
쟤 뭐야?
아, 힐 밴. 라인 피, 나이스.
쟤 뭐해? 루시오 컷.
뭐해?
야, 백도 조심, 백도 조심.
아타필.
이래서 유튜브로 보면 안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이게 뭐야, 나 왜 탔어, 이거?
아나필.
루시오는 없어.
앞으로 가.
다리야 보는 중.
잘할 거야 싹 잘하거나 잘하거나.
회원.
아, 나 집결 수 있는데? 이거 상대 나는 어떻게 받았어?
어, 다리 아깝다.
어, 이걸 도나? 나이스.
다 눕혀서 머리가 없다.
아, 나 죽었다.
맞돌, 맞돌.
아, 짜부 됐는데, 나?
아? 아니야? 아닐걸?
크!
넣었어.
나 이거 조금 할만하고 버티기만 하면 우리 자리 오잖아. 우리 살려, 우리 살려.
어, 누웠어.
오.
살려줄게, 광렬아! 나이스.
어. <laughs>
외롭다고 울지마.
아! 나이스.
자타, 자타.
어, 나이스.
살려준다.
야타 없다. 상대 야타 없고.
아, 저 루시오 진짜.
살려준다, 네.
좀만 뒤로 빠질게요, 이거. 나 방벽 조금만, 조금만 채울게.
아, 귀찮다.
나이스 방벽.
주방 있어요, 라인님.
비밀번 같은데?
라인, 라인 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불이한테 줬어,
어, 여기 스탠드.
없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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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
미안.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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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불이 너무.
잠깐만.
나 하나, 하나 올라간다, 하나, 하나, 하나 올라간다.
비벼.
아, 우리 라인 힐 풀어줬어, 풀어줬어.
아니야, 풀었어. 디바 필이야. 저거 누구니?
또 먼저, 또 먼저.
야, 라인 필, 라인 필.
불쌍.
자리 필인데. 안 죽니?
라인 반필.
잠깐만, 총갈. 라인. 어, 우리 불이 밑에.
아, 묶어놨어, 묶어놨어. 막았어, 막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 하나.
장뽕아, 니 뒤에 뽕. 라인. 장뽕아! 장뽕아!
어, 야, 귀여워. 아, 쏘리.
자리 필, 자리 필, 까비.
아니야, 괜찮아.
<laughs>
우리가, 우리가 더 빠를걸?
아,
하이?
오케이. 비드보로.
쏘리, 쏘리.
아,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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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보리님, 도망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튀어, 제발.
아, 저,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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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죽택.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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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우리 라인 조졌다.
저 살고 싶어요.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아, 뒤에 따라와요.
라인님 나오면 도망갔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으아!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진짜 죽겠다, 야.
선생님, 가로 좀 치워주세요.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땀났다, 지금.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야, 여기 이 층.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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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집결 있으니까 박밀,
아, 까비 아나필이었는데. 오, 나, 뭐, 뭐야.
아나 필, 아나 필. 자리, 야타, 야타 봐줘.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필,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어?
네.
어, 뭐야.
어, 불쌍해.
퐁당.
박밀
상대 루시오는 왜 죽었대? 왜, 왜?
저, 저, 자탄 걸게요.
콩당.
저 자탄 걸게요.
어디?
에? 이거 맞아?
우리 자리 어디 있는데?
오면 말해줘.
나 호람? 내가 호람?
아, 여기 있어?
자탄, 오면 말해줘, 오면 말해줘.
내가 호람? 너 박밀,
이렇게. 아, 아, 머리 위에 있어, 머리 위에 있어, 머리 위에 있어.
아, 이거를?
나이스.
어.
디바 봐줘. 어, 또야? 야타.
야, 인간적으로 키 내 거 주자, 이거. 이 씨발.
아, 아, 내 건데.
<laughs> 우리 팀 삐졌다 지금. 육 킬 못해가지고 삐졌다.
해보고 싶어.
진짜 좋네. 소파에 앉아가지고.
<laughs> 오,
<laughs>
어, 나 누웠네?
어그로 걸렸지?
비극이다.
누웠어?
나이스! 딜라인 다 누웠어.
짬뽕이 살지?
라인, 라인 커, 라인 커.
와.
짬뽕이한테 안 달려. 어, 디바, 디바, 디바한테 안 달려.
왜 나한테 안 달아주냐. 우리 이번에 궁 뭐 있지? 궁 없네.
자탄이 나왔네?
초월, 초월 있어, 초월.
상대 이번에 자탄 쓰지 않을까? 안 썼잖아. 두 턴 동안 안 썼잖아.
직결도 쳐.
있는 거 확인. 일 인구 막을 가능성 있어.
광질이 내가 여기서 해줄게. 천천히 해줘.
어, 깜짝이야. 어, 어, 짬뽕아 미안, 짬뽕아 미안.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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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씨발, 말이 안 돼! <laughs> 야, 뭐야, 이게.
<laughs>
어디 까불어.
나이스.
나이스. 그 티바 어디 가?
아니, 진짜 말 돼, 이거?
<laugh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노래를 왜?